자, 수능 문제도 있고 일반 문제도 있고 뭐 똑같다. 그러니까 문제 있고 적응해라. 연속 확률 x의 확률 밀도 에프엑스가 제로에서 이까지는 에이엑스라는 이 직선이고 나머지는 전부 제로다. 이보다 커. 그 삼각형 요거만 있다 이 말이야. 요거 제로에서 이분의 일까지의 확률을 구하라. 제로에서 이분의 요 새까맣게 칠해진 한 거. 면적 구하면 되겠지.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 이에이까지가 일이다를 이용해서 A를 찾는다. A를 찾고 A를 찾으면은 이제 요 X가 이분의 일이 되는 순간에 높이가 나오지. 이분의 일 x니까 A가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 x에서 x가 이분의 일이 될 때는 사분의 일이라는 높이 나온다. 그러니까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 뭐 아무것도 아니라 면적만 구하면 되니까. 수능 문제는 어느 정도인가 한번 볼까? 연속확률 값 V가 제로에서 이까지고 제로에서 이까지가 이 확률 변수가 있는 확률 밀도 함수의 그래프다. 삼분의 일로부터 A까지 삼분의 일이 어딘가? 그림이 이렇게 주어졌는가 보다. 그림과 같을 때 삼분의 일로부터 A까지 요 면적을 구하라 이 말. 에스투로 구하라 이 말. 밑변 곱하기 높이 해주면 되겠네. 근데 자 에스원, 에스투, 에스쓰리 요 세 개 다 더하면 일이다. 에스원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. 에스투 요, 요까지 길이는 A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지. 높이 사분의 삼. 에스쓰리 얘 이에서 요 A 빼야 되겠다. 그지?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. 그래서 S는 이렇게 쫙 다 더하기 해줬다. 다 더하기. 더하기는 뭐 내가 되지. 일이다. 그래서 A가 나왔다. A가 일. A가 일이 나왔으면, 자, 요 길이는 얼마 되지노? 삼분의 이가 되지? 높이 삼, 사각형이니까. 밑변 곱하기 높이. 그죠? 이, 이 수능 문제라. 이런 것 같으면 그래도 꼴에 삼 점은 넘겠다. 음, 점, 점수가 안 지켜야 하시니까 삼 점은 넘게 줄 그런 문제다. 됐나요?